네.
자, 지상에 얘 한번 볼까요? 티초 후에 이거는 뭐 했던 거예요, 그지?
네.
자, 얘를 칠판을 보시면 지상에서 높이가 에프티가 나왔어. 미사일이 최고 도달한 최고의 높이를 구하여라 라는 얘기는 뭐 그래, 최대값 구하라는 얘기야.
최대값.
그럼 최대값은 극대값에서 나오겠지. 지난 시간에 무지막지하게 많이 했지.
네.
그 얘기야 이거.
네.
자, 보시면 칠십육 번 극대를 구하세요. 그럼 어떻게 되니? F prime x는 t는 육십 티 제곱 마이너스 삼백 티 플러스 삼백육십이야. 얘 영 되는 거 찾아. 육십으로 나눠. t제곱 마이너스 오 티 플러스 육은 영. 이, 삼, 마이너스 마이너스네. 맞아요?
네.
그럼 t는 영에서 삼 나와 있네. 영, 이, 삼. F prime x가 t가 영인 거야. 자, 그러면 얘 어, 더 이상 갈 필요는 없죠? 왜? 구간이 영에서 삼으로 정해져 있으니까. 됐어요?
네.
음. 그러면 자, 극대극소를 가려면 얘 이보다 작은 값 나오면 플러스 나오고 마이너스 나와. 그럼 마이너스, 여긴 플러스 나와도 극소가 되니까 최대값은 극대 내에서 나오겠죠. 이해 갔어? 또 그 얘기 안 해?
네.
원장님 얘가 삼 차니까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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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는데 얘가 더 위에 있을 수 있잖아요. 삼 차에서는 극소가 극대보다 위에 있기가 힘들죠?
힘들어.
없죠? 사 차는요?
있어.
있을 수 있어요. 왜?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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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 그럼 얘가 여기서 극대면 여기서 극소잖아. 맞아요? 여기도 극소죠. 얘 같은 경우는 극대가 있고 극소가 있지만 어찌됐건 이렇게 돼 있고 또 뭐가 있을 수 있냐면 이런 경우는 극대값이 더 클 거야, 극소보다. 그러나 거꾸로 뒤집히는 경우는요. 자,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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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또는 어떻게 갈 수 있니? 어.
이빨, 이빨 모양.
얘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여튼 좀 이렇게 해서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해서 넘어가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거든요. 근데 얘들아 여러 가지 모양이 있어도 보통 최대값은 어디에서 나오고?
극대.
극대, 최소는 극소에서 나옵니다. 이렇게 따지시면 되고요. 자, 얘 극대가 자, 육이야. 그러면 이 대입하시면요. 극대값 얼마 나와? 극대값은 에프의 이로 가는 거다 얘들아.
네.
이백팔십 나온대요. 그럼 높이는 얼마다? 이백팔십. 계산은 다 하셔야 되고요.
너.
얘들아 땅에 떨어졌대.
그 얘기는 뭐니? 높이가 얼마다?
영.
영. 높이가 영일 때 속력을 구하래요. 그럼 어떻게 할 거야? 속도를 구해서 절대값 취하면 되죠. 속도의 절대값 취하면 V의 절대값이 속력이라고 얘기했잖아.
네.
그러면 자, 칠십칠 번 해보면 십 플러스 어제보다 왜 상태들이 더 안 좋을까? 학교도 안 갔는데. 그럼 t가 얼마 나오냐면 이 나와, 이. 그러면 h prime 오 마이너스 오, 이, 십 티. 이 들어갔어. 그러면 얼마? 마이너스 십오 나오지? 얘가 속도야. 그거에 절대값 취한 게 뭐다? 속력이다. 오케이? 이해 갔어요? 응, 어렵잖아요. 와우, 기역, 니은, 디귿이네. 자, 보자. 제 기역. 자, 지면과 수직으로 쏘아 올린 물체의 높이가 나와 있네. 자, 칠판 보시면 물체의 가속도가 나왔어, 얘들아. 속도는 원미분이야. 일단 속도부터 해. 순서야. 속도는 이십 마이너스 십 티야. 그럼 가속도는 마이너스 십이죠. 뒤에 붙은 게 있어 없어? 미지수가 없어. 숫자야. 그럼 항상 일정한 거야. 이해 갔어요? 그래서 기역은 맞고요. 자, 쏘아올린 후 사 초 후에 땅에 떨어졌대. 땅에 떨어졌단 얘기는 H가 영이다. 오티 제곱이 영이다. T 제곱 마이너스 사 티가 영이다. T가 영, 첫 스타트. 그 다음 떨어진 건 사. 사 초 후에 땅에 떨어졌다. 됐어요? 이 물체의 최고 높이는 십이래요. 저거 뭐 하면 되니?
H.
응, H prime 친 게 얼마 나왔어? 마이너스 십 티 플러스 이십 나왔어. 그럼 t는 얼마일 때니? 이일 때죠. T 대신 이 대입해보세요. 그럼 얼마 나와요?
사십.
음.
이십.
T 대신 이 대입하면 이십 나와요? 그럼 최고 높이는 이십이 되겠죠.
음.
됐어? 응. 너희들은 아마 저기에서는 저거를 H만 완전 제곱 고치면 마이너스 오 티 제곱 마이너스 얼마? 사 티 플러스 사 마이너스 사 이렇게 해도 이십 나오네요. 마이너스 오 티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이십 됐어요?
음.
응. 이해갔지? 왜? t가 이는 저 안에 들어가 있으니까. 자, 그 다음 칠십구 번. 야, 봐봐. 속도가 영이면 움직이는 방향을 바꾸거나 뭐 한다? 정지한다. 속도 브이티 그래프에서 t가 A에서 가속도 t가 A면 얘들아 원미분 친 거에서 접선의 기울기라 그랬죠?
항상. 이해 갔어요? 저 얘기는 속도의 그래프가 이렇게 나와 있어. 그럼 여기에서 미분 쳤어. 그럼 가속도가 됐지? 속도 한 번 미분이고 가속도는 two 미분이잖아. 이 점에서 가속도 구하라 그러면 미분 한 번 더 하는 거잖아. 그러면 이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된다고. 이해 갔어? 응, 그거는 뭐 일도 얘기 없고요. 자, 칠십구 번. 체인 아마 시험지에서 이런 거 많이 봤을 겁니다. 그죠? 너 이거 프린트해서 응, 일 번 문제 딱 나와 있죠?
아,
자, 얘들아, 칠십구 번을 보시면 P가 운동 방향을 바꾼 횟수래. 얘들아, 브이티의 그래프가 쟤야. 자지 말고 얘들아, 제발. 자, 그러면 뭐 뭘까요? 운동 지점을 바꾼 지점.
영 대
음?
어,
자, 무슨 얘기냐면 정지를 해도 속도가 영이고요. 이해갔어? 운동 방향을 바꿔도 속도가 영이야. 그럼 봐봐. 속도가 영이란 이게 브이티 그래프니까 영인 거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가 영이야. 그지? 그럼 이 지점에서 속도, 속도가 영인 지점이 다섯 점이라는 얘기는, 다섯 점이라는 얘기는 방향을 바꿀 수도 있고요. 정지를 할 수도 있는 거야. 방향을 바꾸면 부호가 위아래로 바뀌어야 되는 거야.
바뀌어요.
그럼 부호 바뀌는 영역 어디?
한 개, 둘, 아,
하나, 또 하나, 둘. 위에서 아래, 아래에서 위. 나머지는 방향은 바꾸지는 않았어. 그럼 정지했다는 얘기지. 이해갔어? 그래서 방향을 바꾼 횟수는 이가 되는 거고. 자, 다음. 별표 다섯 개.
음. 저 물리에서 많이 했어.
음.
아,
자.
근데 이번 시간에 또 나오나?
음. 칠판 잘 보세요. 점 P는 출발한 지 육 초 동안 움직이면서 운동 방향을 두 번 바꿨대. 얘들아, 운동 방향을, 자, 제가 브이티 그래프야. 바꾼 지점 어디와 어딜까요? 속도 그래프야. 운동 방향! 정지를 하든가 운동 방향을 바꾸면 항상 영, 영, 영이라 그랬잖아. 엑스축과 만나야 되잖아. 만나는 점이 하나, 둘, 세 개야. 그 중에 운동 방향을 바꿨다는 얘기는 위에서 아래로 오든가 아래에서 위로 간다 그랬죠? 여기와 여기가 되는 거죠. 그래서 몇 번 바꿨다?
두 번.
두 번 바꿨다. 됐어요? 그 다음 t가 사에서 육은 일정하게 가고 있어. 맞아요? 대답 좀 하시지.
네.
맞니?
네.
그러면 지금 현재 가속도의 값은 항상 일정하다.
맞아요?
네.
아니요.
왜요?
얘가 상수함수가 되는 거죠.
가속도가 영.
가속도가 영이죠.
아,
됐어요? 왜? 상수함수는 미분 한 번 더 하면 뭐 돼?
영.
영 되죠. 가속도가 일정하려면 얘가 아니라 일 차 함수가 돼야 됩니다. 일 차 함수 미분하면 상수함수 나오잖아.
음,
그럼 가속도가 영이에요.
음,
아니 아니. 가속도가 일정한 거야. 하지만 이렇게 상수함수를 미분하면 뭐가 된다?
영.
가속도는 영이 됩니다. 그래서 나는 니은은 틀린 거야. 니은 다 죽이고 기역 맞고 이제 디귿만 남았네? 일에서 이는 속도가 감소하고 있다. 맞아 틀려? 맞죠? 왜? 내려오고 있잖아. 속도가. 이해 갔어?
네.
됐어요?
네.
돼, 안 돼?
뭐가 감소?
속도는 감소하고 있어. 됐어? 이해 갔어요? 응. 자.
속력이라고 해야 되지 않아?
응?
속력이 맞지 않아?
왜 속력이어야 돼?
아니 아니 핸드폰 이상해.
안 돼, 번져.
아닌데.
그 다음 얘들아.
냉성이다.
이것도 얘들아 니네가 시험 문제 나오는데 많이 힘들어합니다. 칠판 보세요. 자, 미분을 한 번 한 게 영보다 크면 속도가 영보다 큰 거고요. 영이면 속도는 영이고 영보다 작으면 속도는 영보다 그 구간에서 작다라고 얘기를 하거든.
네.
자, 칠판 보시면요. 원점에서 출발하여 자, t가 일일 때 얘들아, t가 일일 때 저거는 위치를 x를 에프엑스라고 했을 때 f의 t의 그래프입니다. 속도 그래프 아니에요. t가 일에서 속도는 양수래. 맞아 틀려?
틀려요.
왜?
영이.
그렇죠. t가 일인 지점은 봐봐. 일 여기잖아. 기울기 이렇게 가잖아. 기울기가 영이잖아. 맞아요? 그럼 속도는 얼마다? 영이다. 자, t는 이에서는 속도는 영이래. 아니죠. 왜? 음수로 기울잖아. 속도는 음수가 되는 거죠. 그 다음 삼에서는 속도가 최소래요. 여기도 속도가 얼마니? 속도가 영이죠.
네.
그 다음 사인, t가 사에서는 P는 수직선의 양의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답니다. 속도가 양이야 음이야? 양이죠.
네.
맞아요?
네.
양이기 때문에 뭐다? P는 수직선 양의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는 거죠.
네.
자, 오 번은요. t가 오에서 P의 좌표는 음수래요. 오에서 오.
양, 양수.
양수죠? 음수가 아니라 양수 나오네요. 자, 이런 거 다 일일이 한번 해보셔야 되는 거거든요. 기역 팔십이 번도 시험 문제 많이 나와요.
별표 칠까요?
어, 별표 쳐놓으세요. 자,
<laughs>
팔십이 번. 얘들아, 원점 몇 번 지나니?
두 번.
두 번. 어디하고 어디?
팔,
팔, 십이.
팔하고 십이.
십이.
오케이. 왜? x가 영 되는 거 찾는 거야.
네.
네.
자, 그 다음 t가 오에서는, 티 오에서는 p는 음의 방향으로 움직인대요.
맞, 맞, 맞아요.
맞죠? 오는 여기, 기울기 음이잖아.
네.
이해 갔어요? 기울기를 따지면 돼요.
네.
진행 방향을 세 번 바꾼대요. 어?
마, 맞,
몇 번 바꾸니?
두 번 아니에요.
두 번. 어디하고 어디?
삼하고 삼하고 십, 삼하고 십, 십,
진행 방향을 바꾸는 거. 삼하고 십. 왜?
어.
극대에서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내려오고요. 극소에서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가죠. 얘 같은 경우가 아까는 얘들아 우리가 브이티 그래프로 갔어. 말하자면 원미분 침 그래프로 갔고 얘는 원래 그래프로 가는 거야. 원래 그래프는 극대나 극소에서 부호가 바뀌는 거야.
음.
네.
속도의 부호는 됐어요? 그러니까 진행 방향을 세 번이 아니라 두 번 바꿔준다. 극대 극소에서. 이해갔어? 그런데 만약에 얘들아 얘가 원함수가 아니라 브이티 함수였어. 미분 한 함수였어. 그럼 방향은 어디하고 어디에서 바뀌는 거니?
팔, 십이.
팔하고 십, 십.
팔하고 십이. 위에서 아래 내려오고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고. 얘 같지? prime 함수인지 에프엑스 함수인지 기억하셔야 됩니다. 됐어?
수학에서 가속도 그래프는 아니야?
뭐가?
가속도 그래프는 아니야?
안 나와.
뭐라고
자, 이젠 길이의 변화를 갑니다. 자, 미분의 마지막 단원이죠.
음.
얘들아, 진짜 어렵지 않은 게 길이의 변화율을 가라 그러면 t에 대해서 길이 미분하면 되는 거고요. 어, 이거는요. 신경 쓰지 마. 그냥 미분이야. 얘는 넓이의 변화율은 뭐를 미분해라?
음, 네.
넓이 미분해. 부피의 변화율은 뭐 해라? 부피 미분해. 콜?
네.
자, 얘 고무줄의 길이의 변화율 가래요. 그럼 뭐 미분해라? L.
이,
됐어? 대답 좀 해라.
네.
됐니?
네.
미분하고 t 대신 얼마 돼?
삼,
삼. 자, 얘는요. 넓이의 변화율입니다. 일단 저거에 자, 모든 변이 길이가 몇 초? 사 센티미터 늘어나. 그럼 얘들아 x초면 얼마만큼 늘어나니?
사,
사 엑스만큼 늘어나는 거죠. 대답 좀 해라. 맞니?
네.
그러면 넓이는 어떻게 돼요?
삼 초.
자, 칠판 봐. 여기에서 늘어나는 게 사 엑스만큼 늘어나. 그럼 가로 길이는 일 플러스 사 엑스 t라고 넣자. 사 티 됐어요? 세로도 똑같죠? 그거의 제곱이야. 얘 미분하면 되는 거야 그냥.
됐어요?
네.
대답 좀 해라. 됐니?
네. 네.
제 미분을 하시면 얼마 나올까요? 미분, 일단 미분하세요. 이에 사 티 플러스 일, 다시 한번 사. 팔에 사 티 플러스 일이야. 그런데 우리가 t값을 구해야 돼. 길이가 얼마일 때?
십칠.
십칠. 그러면 일 플러스 사 티가 십칠일 때 t는 얼마? 사일 때지. 그럼 t 대신 사 대입하시면 얼마 나오니? 제 계산하면 얼마 나올까요? 계산은 니네가 해보세요. 백삼십육 나온대요. 됐지? 응. 자, 얘는 또 뭘까요? 얘도 어렵지 않아요. 왜? 자, 제 부피 구하시면 돼요. 팔십오 번. 부피 어떻게 구하니? 밑면은 각변의 길이가 매초 일 센티미터씩 늘어나. 그럼 육에서 늘어난 길이 가면 일 센티미터니까 육에서 t만큼 늘어나는 거지.
네.
대답 좀 해라. 맞니?
네.
이해 안 가요?
가요.
나 혼자 소리하는 거야? 얘 육이야. 매초 일 센티미터 늘어나. t만큼 늘어나. 가로도 똑같이. 됐어?
네.
그 다음 높이는 매초 이 센티미터씩 줄어. 그러면 여기가 십이잖아. 그럼 줄어오는 게 얼마야? 이 티가 되는 거지.
네.
그럼 남은 길이는 십이 마이너스 이 티가 되죠. 그럼 부피는 밑넓이 곱하기 십이 마이너스 이 티가 부피가 되는 거잖아.
네.
부피가 최대가 될 때야. 그럼 저거에 극대값 구하란 얘기지.
네.
이해 갔어요?
네.
대답 좀 해라. 이해 갔니?
네.
그러면 극대값 t 얘 미분해서 영 되는 거 찾으면 t는 이에서 극대값 갖는데, 그럼 그때 그냥 구하는 게 아니라 겉넓이의 변화율이야. 그러면 겉넓이 어떻게 되니? t가 이야. 팔 센티미터 얼마? 응? 겉넓이는 어떻게 구해 얘들아? 겉넓이 구하셔야 돼요. 칠판 보세요. 자, 얘 겉넓이는 육 플러스 t 제곱짜리가 두 개 플러스 육 플러스 t 곱하기 십이 마이너스 이 티짜리가 몇 개?
네 개.
네 개가 겉넓이입니다. 얘를 미분하셔야 돼요.
어.
사에 육 플러스 t 플러스 얘 곱미분 하시면 되죠.
이걸 어떻게 해요?
얘 미분하면 사에 십이 마이너스 이 티 더하기 얘 미분하면 사에 육 플러스 t에 재미분하면 마이너스 이 생기는 거죠. 이해 갔어요?
네.
이거에서 t 대신 얼마 대입한다? 이 대입하는 겁니다. t 대신 아마 이 대입하면 얘가 s 길이의 변화율이 영 나올 거예요. 됐어요? 어려운 거 없습니다. 이렇게 해서 미분이 끝나는 거죠. 미분 완료. 자.